마태복음 5장 17절에서 20절 말씀 묵상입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17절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신약 성경에서 이 구절만큼 오해를 많이 사는 구절도 없습니다. 이 오해는 완전이라는 말을 잘못 해석한 데서 옵니다. 이 구절 때문에 많은 교회에서 율법을 엄격히 적용하여 성도들에게 철저히 지키도록 강요하기도 합니다. 바울은 율법이 폐해졌다고 말하는데 예수님께서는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하러 오셨다고 하시니 사람들은 혼란스러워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과 바울은 전혀 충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밤에 가로등을 밝히는 이유는 어둠을 물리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가로등은 태양의 임시 대체물일 뿐이고 어둠을 완전히 없애는 것은 오직 태양밖에 없습니다. 태양이 떠오르면 가로등은 꺼집니다. 이 비유에서 가로등은 율법이고 태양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율법에서는 양이나 소로 속죄제를 드렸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써 속죄제를 완전케 하셨습니다. 이제는 양이나 소로 드리는 제사를 드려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이미 완성하셨기 때문입니다. 안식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날짜를 지키는 율법은 폐하였으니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이 진정으로 안식일을 준수하는 것입니다. 십계명의 도덕법도 실체가 아니라 그림자입니다. 도덕법의 완성은 사랑입니다. 사랑하라는 명령이 율법의 완성이 아니라 진정한 사랑 그 자체가 율법의 완성입니다. 율법 아래에서는 사랑하라고 명령하였으므로 사람들은 억지로 사랑하는 척했습니다. 계명 때문에 억지로 지키는 그런 삶의 방식이 율법주의입니다. 그런 삶은 자기 의로 사는 방식이기 때문에 반드시 자랑하게 되고 자만이 뒤따르며 위선이 스며듭니다. 믿음으로 사는 삶의 방식은 다릅니다. 먼저 마음이 바뀌고 그 바뀐 마음에서 행동이 나옵니다.
이런 사람은 자기 의를 자랑하지 않고 오직 그리스도만을 자랑하고 찬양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 의지로 우리 마음을 바꾸지 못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새 영과 새 마음을 받아야 합니다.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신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이것이 신약적인 삶의 방식입니다. 마음이 바뀌고 거기에서 행동이 나오는 것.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는 새 영과 새 마음이 임합니다. 오, 이것은 얼마나 놀라운 믿음의 비밀입니까? 이것이 율법과 복음의 차이이고 구약과 신약의 차이이며 자기 의로 사는 사람과 하나님의 의로 사는 사람의 차이입니다. 이제 성도들은 그리스도께서 완전케 하신 율법, 곧 그리스도의 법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의 법에서 삶의 방식은 오로지 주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만 가능한 삶의 방식입니다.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나의 주님으로 계실 때 우리는 주님을 경외하며 믿음 안에서 실체 되신 그리스도를 경험하고 더욱 닮아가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완전케 하신다는 것은 그림자를 더 확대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실체를 드러내겠다는 의미입니다. 실체가 오면 그림자는 폐해집니다. 20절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의는 인간적으로 볼 때 완전해 보입니다. 일주일에 이틀씩 금식하고 완전한 십일조를 드리고 문자적인 계명을 단 하나도 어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들보다 더 나은 의라니요. 이건 도대체 어떤 의일까요? 구약의 욥은 인간이 도달할 수 있는 최고의 의에 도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욥은 자기 안에 자만이 숨어 있음을 전혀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많이 오해하는 구절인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는 사실 욥의 자만을 나타내는 구절입니다. 공동번역은 실감나게 이렇게 옮겼습니다. 그는 나의 걸음을 낱낱이 아시나니 털고 또 털어도 나는 순금처럼 깨끗하리라. 하나님께서는 고난을 통해 욥의 마음 깊이 숨어있는 자만을 드러내셨습니다. 욥은 나중에 재 가운데서 회개했습니다. 욥의 처절한 회개 속에서 우리는 인간의 자기 의가 지닌 한계를 봅니다. 바리새인보다 더 나은 의란 마음이 새롭게 된 자들의 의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새 마음과 새 영을 받은 자들이 행하는 그런 의입니다.
이 의는 결코 인간의 의지에서 나온 자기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입은 자들에게서 나온 의입니다. 모든 의와 거룩과 평강이 바로 예수님으로부터 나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그분을 주님으로 인정하고 순종하며 그를 묵상함으로써 닮아가야 합니다. 율법의 완성이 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제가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께서는 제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주님의 얼굴빛을 제게 비추시고 늘 주님의 빛 가운데서 살게 해주십시오. 그리하여 제 마음이 믿음으로 말미암은 진정성을 갖게 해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